<laughs> 오늘도 쉽고 센 맛있는 챔피언을 찾고 다니셨나요? 라인전과 한타가 좋은 잼잼, 너무 잼잼 꿀챔을 원하시나요? 에이, 그런 챔피언이 있으면 사기지. 사기 아니죠. 지금부터 외치시면 됩니다. 캐리! 여기 협곡을 종횡무진하는 전기 햄스터 케넨이 있습니다. 케넨, 표창 잘 쏘고 쿵 대박 내야 되는 어려운 챔 아닌감? 라고 오해를 많이 받는 케넨이 바로 오늘의 주인공입니다. 제가 마스터를 찍기까지 칠십 퍼센트의 게임을 같이 한 아주 신세를 많이 진 챔피언이죠. 맛있는 라인전과 함께 점점 강해지는 성장형 nuking 딜러, 무엇보다 재밌다. 딱 삼 분으로 만나는 세 가지 구체적인 팁과 예시들, 충전하기, 생명줄 잡기, 벼락치기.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당신의 티어에 부스터를 달아줄 롤닥쌤의 삼 분 요리 처방, 지금 만나보시죠. 자, 핵심 설명을 위해서 빠르게 기본 스킬 웃고 가실게요. 패시브, 스킬을 세 번 맞추면 스턴, 육 초 안에 또 터트리면 짧게 stun, Q, 전기 표창 발사, W, 다섯 번째마다 전기 평타 발사, 사용하면 스킬을 맞췄던 적들에게 전기 발사, E, 빨라지면서 부딪히면 데미지, 빨라지는 공속, R, 백만 볼트 공격, 공격, 공격. 기억하셨죠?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케넨의 핵심 세 가지. 첫 번째, 충전하기. 더블유 사 스택을 충전해서 강력한 딜교 콤보를 준비해봅시다. 미니언을 때려 더블유 사 스택을 모은 다음 적 챔피언에게 전기 평타를 날려주자고요. 그 후 더블유도 먹여주는 거죠. 이때 상대가 가까이 있다면 더블유 사 스택 평타, 더블유 발동, E로 접근해서 기절을 시킵니다. 기절한 상대에게 Q까지 쏘고 도망가면 모든 데미지 콤보를 넣을 수 있죠. 반대로 멀리 있다면 더블유 사 스택 평타, 더블유 발동, 그 뒤 신중하게 Q를 던져봅시다. 맞추면 good! 빗나가도 다시 더블유 사 스택 충전하면 그만이지롱. 잠깐, 콤보를 모두 넣은 이후에는 더블유 사 스택이 다시 충전될 때까지 절대 무리하면 안 된다는 점. 케넨은 순간 폭딜에 강한 nuking 딜러입니다. 즉 데미지를 넣고 충전 시간에는 빵딜이라는 거죠. 폭딜을 꽂고는 다시 안전하게 대기하기. 상대를 쥐락펴락, 아우 맛있어. 두 번째, 생명줄 잡기. 이는 최상급 도주기입니다. 우선 회피용으로 최대한 아껴주셔야 하죠. 상대의 딜교 콤보를 피할 때, 정글러의 갱을 피할 때, 콤보의 마무리나 킬각을 잡을 때에는 사용하셔도 되지만 리스크를 감수해야 한다는 걸 잊지 마세요. E만 잘 사용해도 이건 잡았다 하는 것도 허무하게 놓치게 할 수 있습니다. 허탈감에 빠진 상대를 제대로 맛볼 수 있죠. 안전이 확보가 된 상황이라면 라인 클리어 또는 더 빠른 철거를 위해서도 사용해봅시다. 아유 맛있어.
세 번째, 벼락치기. 조용히 몸을 숨겼다가 벼락처럼 등장하세요. 이 스킬, 점멸, 벨트 등을 사용해 적 딜러에게 순식간에 접근해야 합니다. R과 E를 적중시킨 후 W와 Q로 적에게 벼락을 선사합시다. 여기서 퀴즈! 케넨의 한타 목표는 뭘까요? 네, 바로 한타에서 적 딜러를 빠르게 제거하는 것입니다. nuking 딜러의 역할이죠. 그렇기에 항상 옆이나 뒤에서 몰래 접근해야 한다는 점 잊지 마세요. 숨고 기다리고 옆 혹은 뒤에서 벼락같이 기습, 마치 닌자. 한타 한복판에서 적 딜러를 삭제하고 멋지게 빠져나와 볼까요? 전기 닌자의 진가를 느끼시게 될 겁니다. 어라라, 벌써 삼 분이 휙휙 지나갔군요. 그럼 압축 요약 간략 조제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충전하기. 더블유 사 스택을 충전하고 딜교를 걸어라. 다시 충전하기 전엔 싸우지 마라. 두 번째, 생명줄 잡기. E를 아껴서 적절한 순간에 딱 써라. 안 죽는 게 먼저다. 세 번째, 벼락치기. 숨어있다가 적 딜러에게 벼락을 쳐라. 자, 이걸로 쉽고 센 재미난 챔피언 케넨을 알아봤습니다. 이제 핵심 세 가지를 모두 알았으니 tier가 삼 단계는 더 올라가실 거라는 거. 강의를 적용해서 솔킬을 따고 한타 맛을 본 순간 이 챔피언 정말 사기 아니야? 하고 느끼시게 될 겁니다. 어서 가서 상대에게 전기 맛을 보여주자고요. 롤닥쌤, 핵심 세 가지가 뭔 말인지는 알겠는데 실전에서는 어떻게 해야 할지 감이 잘 안 잡히는데요. 아하, 그럴 줄 알고 준비했답니다. 추가 설명을 곁들인 실전 플레이 영상 재밌게 시청해주세요. 자, 이번 상대는 요네입니다. 그럼 어떻게 라인전을 풀어나가야 할까요? 먼저 요네가 저에게 어떻게 공격을 시작할 수 있을지 생각해 보겠습니다. 간지폭풍 큐 삼타와 빗자루 쓸기인 W 두 가지가 있겠네요. 그렇다면 케넨은 이 두 가지만 조심하면서 원거리에서 때리기만 하면 됩니다. 일방적으로 말이죠. 자, 딜교 시뮬레이션 완료! 아야, 호기롭게 요네를 한 대 때렸는데 minion들에게 엄청나게 혼났습니다. 손해를 봤네요. 여러분도 minion 근처에서 챔피언을 때리실 땐 주의해주세요. 더블유 사 stack을 만들고 곧바로 충전하기 콤보를 먹여줍니다. 개이득이죠? 더블유 사 stack이 충전되었다면 일단 딜교를 걸어줍니다. 우린 앞으로 이 충전하기를 무한 반복할 거예요. 케넨은 일 레벨도 워낙 강력하기 때문에 요네는 아무것도 못하고 밀리게 됩니다. minion을 밀어넣었다면 받아먹는 상대를 견제해볼까요? 케넨은 특히 견제에 아주 좋답니다. Q 스킬을 맞추면 W 데미지도 확정으로 줄 수 있으니까요. 더블유 사 stack이 충전되었으니 바로 딜교를 들어갑니다. 요네의 거리에 들어가는 척 해주면 와우, W 스킬이 빠지네요. 여러분도 빨리 케넨을 pick해서 충전하기 콤보를 써보세요. 상대와 벌써 체력 두 배 차이가 나고 있는 거 보이죠?
요네의 큐 삼타가 충전된 게 보입니다. 곧 들어오겠죠? 바로 생명줄인 이 스킬을 사용해줍니다. 스타일리쉬하게 피할 수 있죠. 자, 한 번 더 옵니다. 아, 큐 삼타가 아닌 빗자루 쓸기였네요. 이렇게 몇 탑 겨뤄보면 상대가 어느 정도의 롤 전투력을 가지고 있는지 대강 알 수 있습니다. 충전하기의 근접 콤보 기억하시나요? 더블유 사 스택 평타, 더블유 이 스킬로 스턴을 터뜨립니다. 스턴 중인 상대에게 마지막 Q를 날려주면 깔끔하죠? 비에고 친구가 냄새를 맡았군요. 하지만 아쉽게 잘 안 풀린 것 같습니다. 바로 이 대이 교전이 벌어졌습니다. 절대 점멸을 아끼지 마세요. 반피인 요네를 먼저 마무리해줍니다. 에코 녀석, 이젠 비에고 말 잘 듣고 건강하게 오래오래 살아야 한다. <laughs> 건강하라니까. 사실 요네와의 라인전에 대한 설명은 모두 끝났습니다. 보면 아시겠지만 아주 간단한 반복이죠. 충전하기, 콤보, 생명줄 잡기, 곱하기 백만 번. 라인을 빨리 밀어야 할 때는 안전한지 확인한 후 이로 라인을 밀어봅시다. 벌써 딜교가 말도 안 되는 수준으로 벌어진 게 보이시나요? 근접 챔피언 상대로는 이렇게 이로도 데미지를 넣고 도망가는 거 잊지 마세요. 상대가 반피라면 보통 한 콤보에 킬이 나옵니다. 자신감 있게 앞으로 나가볼까요? 아쉬운 체력이지만 쿨하게 돌아섭니다. 다시 충전하기 전까진 빵딜이라는 거. 오잉? 왜 집에 안 갔을까요? 요네가 걱정이 되니 빨리 집에 보내버리겠습니다. 아, 룰루랑 같이 집에 가버렸네요. 타워를 두드리는 게 맘에 들지 않았는지 오래 에코가 나타났네요. 곧 육 렙을 찍지는 않는지 살짝 간해볼까요? 음, 간이 좀 짜네요. 육 렙이 안 되는 것 같으니 바로 다이브 해버리겠습니다. 더블유 강화 평타 덕분에 빠른 스턴이 가능했죠? 케넨의 라인전은 거리 싸움이 아주 중요합니다. 저는 그래서 늘 신발을 먼저 간답니다. 딜교환을 할 때 스킬을 피하기가 더 쉬워지죠. 이제 요네가 제 딜교 패턴을 파악하기 시작했습니다. 더블유 사 스택을 충전하고 때리려고 하면 같이 딜교를 걸어오는데요. 보시다시피 요네에게 스킬을 타다닥 꽂아놓으면 스턴이 걸립니다. 저는 살포시 빼면 그만이죠.
참! 케넨의 스킬 쿨 타임은 굉장히 빠른 편이랍니다. 요네가 환영 분신술을 한 번 쓸 때 저는 모든 스킬을 두 번 사용할 수 있죠. 말도 안 되는 딜교환이 보이시나요? 보통 딜교환이 밀리기 시작하면 상대는 답답한 마음에 무리하게 딜교를 시도하게 됩니다. 이런 무리를 얼마나 잘 참을 수 있느냐가 롤 티어를 가르는 거죠. 하지만 요네는 참지 못하고 말았네요. 아, 반피? 바로 벼락치기! 아우 맛있어. 갱플랭크도 기분이 좋은가 봅니다. 비에고는 이 유충을 반드시 먹고 싶나 봅니다. 근데 약간 불안하죠? 들어가면 쌈 싸먹힐 것 같으니 조금만 살아볼까요? 요네에게 콤보 터뜨려주면서 오른쪽으로 빠져줍니다. 비에고가 갇혀버렸지만 괜찮습니다. 제가 킬을 먹고 잘 크면 되니까요. 항상 적이 쓸 수 있는 씨씨기를 생각해주세요. 피하고 때립니다. 뭔가 화려하게 적들이 날아다니나요.
도저히 막을 수 없.
오! 방금은 요네가 스턴을 씹었습니다. 꽤 하는데요? 아! 마무리해줍니다. 오! 룰루가 분전을 하고 있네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징크스가 억울할 뻔한 룰루를 승천시켜줍니다. 요네가 탑에 텔을 타네요. 저도 빠르게 미드에 텔을 타고는 오늘의 철거왕을 노려봅니다. 미드 고속도로 건설 힘내야죠. 미드에서 라인을 먼저 밀게 되면 뭐가 좋을까요? 이렇게 재밌는 견제를 할 수 있습니다. 전기 맛 좀 봐라. 골드 맛도 맛있죠? 갱을 당했을 때는 생명줄 잡기를 하면서 피해야 하는 씨씨기들을 생각해주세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피카츄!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오, 룰루가 게임을 할 줄 아네요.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덕분에 요네를 따냅니다. 자, 미드 타워가 부셔졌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게임은 라인전 단계가 아닌 운영 단계로 접어들게 되었죠. 이제 사이드를 가야 하니 장신구를 렌즈로 바꾸고 제어 와드를 사줍니다. 시야를 지우고 숨어있다가 벼락치기를 하기 위해서죠.
언제나 우선적으로 전부시에 제어ward로 시야를 확보해줍니다. 사이드를 밀 때는 늘 미니맵을 주시해주세요. 바로 우르르 튀어나왔네요. 하지만 케넨에게는 최상급 도주기가 있습니다. 여기서 궁극기를 썼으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씨씨기에 맞으면 위험하기 때문에 점멸도 사용했습니다. 오, 케넨에겐 확정 스턴이 있기 때문에 다이브도 강합니다. 지금 와서 보니 데미지가 안 들어간 스킬이 너무 많네요. 반성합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즈는 비에고가 맛있게 먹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부시에 시야가 없다면 반드시 먼저 Q스킬을 던져주세요. 습관을 들이시면 아주 건강에 좋습니다. 어, 에코가 여기 있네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빠르게 스턴을 넣으며 도망치겠습니다. 갱플이 텔을 탔지만 저와는 상관없는 일입니다. 미니언과의 미팅 약속이 잡혀있기 때문이죠. 적들이 미드와 봇에 있는 게 보이시나요? 케넨은 한타가 좋기 때문에 본대에 합류하는 것도 좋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렇게 사이드를 미는 걸 더 좋아하는데요. 상대가 조급해지기 때문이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늘 기억하세요. 교전 시에는 먼저 맞지 않아야 할 씨씨기가 뭔지 생각해줍시다. 요네의 큐 삼타, 그라가스의 배치기, 그리고 체력이 적은 요네부터 노려줍니다. 빠르게 이 대 일을 만드는 거죠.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맛있게 먹었습니다. 케넨 is good! 곧 적들이 살아납니다. 언제나 적극적으로 핑을 사용해주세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음, 한타의 냄새가 납니다. 케넨은 본대와 함께 서있기보다는 뒤나 옆에서 벼락치기를 노리는 게 좋습니다. 적 딜러를 녹이는 게 목적이기 때문이죠. 하지만 본대와 포지션이 겹쳐지면서 위치가 애매해졌네요. 깊게 들어가지 말라고 아군에게 백 핑을 찍어줍시다. 음? 무리하는 요네를 잡아줍니다. 이제 하나씩 추격해볼까요?
제압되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우 맛있어. 미쳐 날뛰어버렸네요. 케넨으로 잘 컸으니 잘리는 것만 조심하면서 사이드에 압박을 넣어줍니다. 미니맵에 세 명이 보이니까 최대 두 명만 상대하면 되겠군요.
이 숯을 집도해보겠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어, 왜 이렇게 아프냐. 이 피로 살아남은 건 순전한 운의 영역입니다. 여러분도 평소에 선행을 많이 해두세요. 다 돌아오게 돼 있습니다. 자, 복수를 시작해볼까요? 어, 서렌이 나왔네요. 여러분, 케넨은 대부분의 근접챔 상대로 좋습니다. 특히 요네 나오면 꼭 뽑아보세요. 음, 수술 집도 점수는 S 플러스. 실력 그래프도 확인했으니 라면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케넨 is good. 다음의 상대는 벡스입니다. 이번에도 게임 전 딜교 시뮬레이션을 돌려볼까요? 벡스의 공격 스킬은 세 가지입니다. 그중 W의 경우 가까이 붙지 않으면 맞지 않겠죠?
합니다.
그럼 날아오는 스킬인 Q와 E만 조심하면 될 것 같네요. 벡스의 Q는 느리니 무빙으로 잘 피해보고 E는 빠르니 케넨의 생명줄을 사용해 피해볼까요? 아주 특별한 상황을 제외하곤 케넨의 일 레벨 땐 W 스킬을 먼저 찍어주세요. W 사 스택을 충전하고 딜교를 걸 겁니다. 벡스의 E 스킬을 피하고 파란 번개와 빨간 번개를 꽂아버립니다. 짜릿하죠? 벡스의 E 스킬은 케넨의 E 스킬로 피하면 쉽습니다. 벡스의 Q 스킬 속도가 굉장히 느린 게 보이죠? 이렇게 상대의 스킬은 피해주고 내 스킬은 맞추는 것이 딜교의 정석입니다. 사실 롤의 라인전은 모두 똑같습니다. 피하고 공격하고 이 두 가지의 반복이죠. 그렇기 때문에 게임을 시작하기 전 상대방과의 딜교 시뮬레이션을 하는 게 가장 중요하답니다. 첫 번째, 상대가 어떻게 공격할지를 생각합니다. 두 번째, 그럼 내가 그걸 어떻게 피하고 어떤 공격을 할지를 계획하면 되는 거죠. 어우, 갱이 왔습니다. 바로 비상탈출 생명줄 사용해야겠죠? 불꽃쥐가 상당히 공격적이군요. 참, 케넨에게는 아주 맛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바로 교전이죠. 생명줄이기도 한 이 스킬을 사용해서 빠르게 합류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들고 있는 골드가 천팔백 원입니다. 텔포도 있는데 이득을 더 보겠다고 욕심이 그득그득하군요. 보다 못한 럼블님이 바로 응징을 해주셨습니다. 반성의 시간을 갖도록 하죠.
제압되었습니다.
여러분은 이러지 마세요.
저는 늘 케넨으로 신발을 먼저 구매합니다. 스킬을 피하기 쉬워지고 더 빠른 교전 합류가 가능하기 때문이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렇게 말이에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상대가 라인 미는 곳에 스킬을 썼네요. 바로 응징해줍시다. 건방지군요. 여기서 꿀팁 하나! 라인을 잘 미는 챔피언들을 상대할 때는 반드시 미니언들과 다른 위치에서 서 있으세요. 상대가 여러분과 딜교를 하거나 혹은 라인을 밀거나 둘 중 하나를 선택하게 만들어야 합니다. 상대의 스킬 한 방으로 미니언과 내 챔피언 둘 다 밀리면 안 되겠죠? 입체 기동! 벡스가 많이 쫄아있는 게 느껴지네요. 제 번개가 좀 따끔하긴 합니다. 아래에서 녹턴이 불을 껐네요. 분명 아까 밀어낸 벡스가 먼저 달리고 있을 겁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역시네요. 바로 옆에서 벼락을 칠 차례입니다.
학살
백만 볼트 공격!
적 더블 킬.
이제는 익숙해지셨죠? 적 스킬을 피하고 때리러 가줍니다. 어, 웬 깡통이. 후, 소소한 해프닝이었죠. 럼블의 위치를 모르니 과도한 앞포지션은 자제 중입니다. 음, 싸움의 향기가 나는군요. 케넨의 이 스킬은 무려 백 퍼센트나 이속이 증가한답니다. 엇? 블리츠 공포증이 걸릴 것 같습니다. 아직 미드나 bottom 어느 곳도 타워가 부서지지 않았습니다. 즉, 벡스와의 일 대일 격투 게임을 계속하며 차이를 벌려야 한다는 뜻이죠. 덕분에 이렇게 정글이나 서폿을 불러들여서 다른 팀원들을 편하게 해줄 수 있답니다. 피하고 때리기만 잘해도 게임 전체에 영향을 줄 수 있는 겁니다. 녹턴이 또 불을 끄는군요. 어두운 게 참 좋은가 봅니다. 한타에서 케넨은 뭘 해야 할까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누킹 딜러니까 당연히 적 딜러를 노려줘야겠죠?
제압되었습니다.
럼블에게 벼락을 선사해줍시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저기 또 딜러가 있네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전령이 있으니 이 차 타워까지 밀어줍시다. 늘 한쪽 눈은 적 딜러들에게 집중해주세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자, 타워도 깼으니 바로 전용 택시를 이용해볼까요? 아, 사실 저는 아직 운전면허가 없습니다. 이렇게 사이드를 깊게 푸시하면 뭐가 좋을까요? 바로 미드에서 싸움이 날 때 쉽고 빠른 합류가 가능하다는 겁니다. 그럼 뒤로 돌아가서 한 숟가락 얹어볼까요? 아, 이거 맛있어. 사이드를 깊게 푸시하면 적 정글 몬스터도 제 것이 되죠. 어? 저는 사이드를 미는 게 좋습니다. 상대를 일 대일을 이길 수 있으면 저 하나 때문에 적군이 우왕좌왕하는 모습을 보는 게 너무 좋거든요. 아, 아쉽게도 서렌이 나와버렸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네요. 플레이를 보시면서 케넨의 세 가지 핵심, 충전하기, 생명줄 잡기, 벼락치기 모두 잘 익히셨을 겁니다. 이젠 여러분의 차례입니다. 오늘 배운 것을 활용해서 적을 지지러 가볼까요? 수술 집도 점수는 에스 플러스. 당연히 실력 그래프도 제가 일 등이겠죠? 어후.